보시면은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올 거야. 자, 우리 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올 거거든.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가 있고, 그리고 뭐 위에서 뭐 이런 형태도 있지 않지, 있지 않겠니, 그치? 자, 그럼 이걸 봐봐요. 이거를 변형해보면, 이런 분수함수를 변형해보면 x, 어, 아, x 플러스 x분의 사. 아, 예, 미안해. 이건 안 되네. 미안. 음, 변형이 안 되지? X 칠, 그 다음에 x 플러스, 아, 이엑스 플러스 사. 뭐 이런 게 있다고 해보자. 그치? 잠깐만, 얘들아 잘 봐봐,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변형을 해주면은, 내가 이거, 이거 나누라 그랬잖아. 그치? 이거 이상일 때는, 그치? 나눠보는 거야. 잠깐만, 왜 이렇게 덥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이, 이엑스 플러스 십사 빼주면은 마이너스 십 될 거예요, 그쵸? 음. 자, 그러면 이거는 결국에 뭐냐? x 플러스 칠이, x 플러스 위쪽은, 위쪽은 이엑스 플러스 칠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어, 그럼 이건 뭐, 이게 뭐야? 자, 이거는 결국에 뭐야? 이 더하기 x 플러스 칠분의 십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나요? 그치? 자, 그러면 이거는 결국에 뭐야? 자, 이거 잘 봐봐. 잘 봐봐. 마이너스 x 플러스 칠분의 십 플러스 이랑 뭐야? 이거랑 똑같다. 이해되니? 그럼 이거는 뭐야? 이거의 의미는 뭐야? 이거의 의미는 뭐야? 마이너스 x분의 십이 있어. 마이너스 x분의 십이 있어. 그치? 마이너스 x분의 십이 있겠지, 그치? 어. 마이너스 x분의 십이 있는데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근데 이게 뭐예요? 자, 지금 x축의 양의 방향으로, x축의, 아, x축의 음의 방향으로 칠만큼 이동했지? 그치 않니? x축의 음의 방향으로 칠만큼 이동했어요. 그리고 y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한 거라고. 이해되니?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럼 봐봐, 봐봐. 원래 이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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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의 점근선은 뭐였어? 영 콤마 이였지, 그치? y는 영, x는 영, 그치? 어, 그치? 자, 그럼 결국에 원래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다 그려지게 될 텐데 지금 요거의 점근선도 뭐야? 마이너스 칠만큼 이만큼 이동하잖아. 그치? 마이너스 칠만큼, 마이너스 칠만큼, 그리고 y축을 이만큼 이동하면 점근선도 이렇게 점선으로 그려지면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 그 다음에 뭐야? 요거는 그대로 딸려나가겠지. 이렇게. 이해되니? 요거 이해돼요? 여기 이해되는 사람 다.
근데 왜 바꾸는 거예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이렇게 안 해도, 아, 다들, 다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못 말했지, 잘못 말했지, 그치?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것도 더워, 더워, 더워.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그치? 오케이, 좋아. 음. 잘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뭐야? 아, 이게 이렇게 변형되고, 그치? 자, 그럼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음. 자, 평행이동 해가지고, 평행이동 해가지고 요거하고 겹칠 수 있는 거. 그치? 그럼 뭐가 될까요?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위에가 무조건 십이면 돼요. 그치 아니? 위에가 십이면 되겠지, 그치? 음, 여기까지 이해되니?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너무, 너무 편할 겁니다. 어. 아니, 내가 빼먹은 거 없지, 그치? 자기 자신이고, 전부 다 잘했어. 여기까지 다 잘했고, 그치? 음.
P, Q 대칭이고, 어, 그치? 음. 아, 그리고 여기 이것도 하나 알아주세요. 자, 봐봐. 그러면은 잘 보세요. 이거는 내가 아까 말한 요 함수 있잖아. 요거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해되니? 그치? 근데 근데 요거는 그럼 뭐야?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라 그래야 돼?
X는
그치? 여기를 p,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칠, 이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칠, 이잖아요. 여기가 그치? 마이너스 칠, 이면은 자, 요 직선은 뭐가 돼요? y는 기울기 일에 일에 플러스 칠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이 직선이 이렇게 될 거라고. 그렇지 않아요? 그럼 그게 뭐예요? 아, y 기울기 일에 기울기 일에 요 점을 지나는 요 점을 지나는 직선과 완벽하게 대칭이다. 이해되니? 요게 되니? 그치? 마이너스 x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x에 요거 지나는 거 무조건. 요거가 대칭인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칠, 이에 대해서도 대칭이야. 이해되니? 그치? 음. 어렵지 않죠? 그치? 어, 어렵지 않아요. 음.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문제 예시 문제를 조금 풀어봅시다. 아, 뒤쪽에 잘렸네. 음, 예시가 딸, 잘렸네. 왜 예시가 잘렸지? 예시가 잘렸어. 자, 그래서 음, 예시가 잘렸네? 어, 예시가 없나? 내가 문제를 만들어야 되나 그러면? 예시가 잘렸네. 어. 음. 음. 자, 여기 그냥 아래쪽에 예시만 내가 조금 그럼 여기 아래쪽에 예시를 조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은 예시를 조금 보시면은 어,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오가 있어요. 플러스 이가 있어. 그럼 이거는 뭐야? y는 y는 일, 이 우선 이렇게 이동해 주는 거야. 일, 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뭐야? x분의 오만 그냥 그대로 그려주면 돼. 어렵지 않죠, 그치? 어. 문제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치? 음, 내가 좀 이따 뽑아내야 되겠네요. 그치? 자, 그래서 요거 봐봐. 여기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 정의역은 뭐야? 일은 절대 되면 안 되겠지. 그치? 정의역은 절대 일이 되면 안 돼. 요 점 절대 되면 안 돼, 알겠지? 정의역은 일이 절대 되면 안 되고 y 값은 이가 절대 되면 안 돼. 이해되니? 그치? 아, y 값은 이고 x는 일이지. x는 일. 여기 x는 일이 절대 되면 안 되고 y는 이가 절대 되면 안 돼. 이해됐지? 어. 무조건이죠, 그치? 어. 되면 큰일 나죠. 음. 자, 그렇고요. 자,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요거는 음, 아래, 아래쪽에 했던 이거는 그냥 우리가 했던 거를 그냥 식으로 바꾼 거일 뿐이고. 음. 음. 자, 여러분들 이게 문제 하나 풀어봅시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가 있어요. 음, 요것만 한번 바꿔가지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알겠죠? 음, 요것만 한번 바꿔서 그림을 그려봐봐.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 다 표현하세요. 알겠죠? 정의역과 치역 싹 다 표현하셔야 됩니다. 음. 아, 풍덕고는 그 어디로 갔대? 체험학습 어디로 갔대? 아, 롯데월드 갔다 그랬나? 아, 홍천고가 롯데월드 갔다 그랬나?
반마다 다.
반마다 달라요? 그래? 와이솔루션은 왜 한번 안 가나요?
병 안 나나? 알겠습니다. 아, 범수 이거 다 이해되니?
어, 네.
그럼 저거 사예요?
어, 이엑스 플러스 사. 애매해. 어, 어떤 질문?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어? 어, 그래프 그리면 돼. 그래프 그려야 돼요. 연습 엄청 할 거라 괜찮아요. 어, 연습 엄청 할 거야. 아유, 아래 거는 너무 설명을 어렵게 해놔가지고. 아우. 다 됐나요? 어, 확인해볼까? 어렵지 않지? 아, 아 진짜요? 음. 좋아, 잘했어. 잘했어. 어, 좋아. 얘들아, 그 정역하고 공역이나 치역도 한번 얘기 좀 해보세요. 음. 하고 치역도 얘기해보시고. 이준이도, 음, 좋아. 음, 음.
쌤 위에 x 있으면 둘 다 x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이거 간단하다. 이거는 <clears throat>
안 나와지는데?
이거 안 나오신다고? 그럴 리가.
저 마이너스 아니에요? 아 플러스 아니에요?
음, 그럴걸? 이렇게 되지 않겠냐 이번에는? 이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니까 이렇게. 그렇지 않니? 그치? 어. 그러면 이거는 결국엔 뭐냐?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팔일 테니까, 아, x분의 팔이라는 그래프를 이 이만큼 이동하면 되겠네? 그치? 어. 이, 이, 그치? 응, 이. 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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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치? 응. 응. 정말 힘드네. 정말 힘들어. 내가 지금 이제 곧 끝이다. 알겠죠? 진짜 곧 끝이고 이제 문제 졸라게 풀 거예요. 알겠죠? 응. 자, 이제 여러분들 그 역함수의 이제 역함, 이게 유리함수의 역함수거든? 유리함수의 역함수인데, 자, 결론부터 얘기 좀 할게요. 이게 왜 이런지 좀 알아, 알아두셔야 돼요. 어, 이거는 조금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자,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cx 플러스 d 이거에다가 ax 플러스 b, 우리 요런 꼴이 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요런 꼴이 나오면? 요런 꼴이 나오면 어떻게 했지? 요걸로 요거 나눈 다음에, 그치? 요걸로 요거 나눠가지고 뭐 샬라샬라 나왔잖아, 그치? 어. 근데 요거 역함수를 이제 어떻게 구할까요? 요거 역함수를 음, x로 바꾸면 돼요.
X만 바꿔.
어, 그치? 자, 그럼 막 바꿔보자. 이거 바꾸는 게, 예, 바꿔봅시다. x를 풀면은 제가 바꿔, 바꿔, 바꿔. x는, x는 a, 아, 이거를 얘들아, 먼저, 먼저 이거를 좀 내 식대로 좀 바꿔볼게. cx 플러스 dy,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아니? 그치? 그 다음에 요거를 어, cxy 플러스 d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그치 아니? 그치? 음. cxy, 그치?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 어떻게 어, 아, cx 플러스 dy 그 다음에 빼줘야 되겠지? 아, 이거 증명하는 것까지는 막 안 해도 되긴 한데 일단은 b 마이너스 dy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x로 묶어줘. x로 묶어주면 cx 마이너스 a는 b 마이너스 dy가 된다. 이렇게. 그치? 아, 틀렸나요?
C Y.
씨와이야? 아, C, 아, 씨와이. 미안해. 음. 그쵸? 어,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는 씨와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dy가 되겠지. 그치 아니? 그치? 어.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봐봐. x에다가 뭘 넣었을 때 그때 y값이 나오잖아. 그치? 근데 y가, 어. 아, 근데 y가 정의역에서 저기 딱 넣는 수가 x가 나오겠지. 그치? 아, 요 꼴도 역함수 꼴이긴 하겠네. 그치? 근데 여기서 이제 뭐야? xy 바꿔주잖아. 그치 아니? 그치? 그러니까 b 마이너스 dy, 아, b 마이너스 d, x, 그 다음에 cx 마이너스 a, y가 되겠네. 이렇게. 그쵸? 아, 그럼 역함수는 결국에 뭐예요? 자, 이거를 이제 이거 바꿔주면 우리 일반적인 걸로 cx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지 않겠니? 그치? 아, 그럼 이거하고 요거하고 비교를 조금 해봐. 뭐가 다를까? 뭐가 달라? 씨엑스하고 b는 똑같니? 그치? 근데 이거 두 개 바꾼 다음에 두 개 바꾼 다음에 어떻게 했죠? 두 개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줘. 요거 나와요. 이해됐니? 그치? 그러면 요거 요거 같게 놓고 요거 역함수 이거 요거 두 개 뭐야? 아, A, B 바꿔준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준다고. 이해되니? 그치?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요. 여기 좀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자, y는 x 플러스 이, 삼 엑스 플러스 칠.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안 외웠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거 막, 막 역함수 막 하려고 막 y 막 바꾸죠, 그치? 바꿀 거지 않아요?
저요?
바, 바, 바꿔줄 거 아니야? 그치? 막 바꿔주겠지, 그치? 근데 이거 그냥 간단해요. 엑스 칠 그냥 그대로 써주시고, 써주시고, 이렇게. 그치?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딱, 딱 바꿔주고, 바꿔주고. 맘마 붙여주고, x, x 붙여, 아.
이게 다. 이해됐니? 그치? 어. 이게 다예요. 음. 어렵지 않죠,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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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야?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지? 그리고 역함수 무조건 존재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어. 거기까지만 오늘 진도 다 끝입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어디를 푸실 거냐면요. 자, 유리함수는 내가 문제를 따로 뽑아줄 거고, 앞쪽에 보시면은 확인 체크라고 되어 있는 거 있어요. 그것까지 쫙 푸시면 됩니다. 알겠지? 음. 지금부터 백칠십 번부터 쭉 풀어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내가 함수 부분은 내가 문제를 좀 뽑아줄 거야. 맞는 문제들이 있거든. 음. 고등학교 수학학 수학학 함수 유리식과 유리함수. 처음에는 쉽게 갈 거예요. 처음 배우는 학생도 좀 있기 때문에 어, 이십 문제만 봅시다. 사십 분 동안 푸시는 거예요. 한번 보고 계세요. 음. 신발끈이 계속.